남성 갱년기 증상에 따른 치료 방법, 그리고 호르몬 치료의 부작용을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남성은 자존심 하나로 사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본인이 갱년기가 왔다고 주변에 이야기 안 해요. 그래서 스스로 고통스럽고 초라해진 거예요. 초라해. 남성들이 이러한 갱년기를 운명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어요. 왜? 본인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나이가 들면 가까운데 안 보이잖아요. 노안이 와서 돋보기를 쓰고, 귀가 안 들리니까 TV 소리가 커지면서 보청기를 끼고, 노화 현상이 하나기 때문에 이걸 방치하지 않고 평소에 몸 관리 잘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안과를 다니고 이비인후과를 다니고 이가 빠지면은 치과 다니듯이 이런 전문의를 통해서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치료해야 받아야 된다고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이제 50대 전후에서 갱년기가 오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본인 잘못이에요. 세월이 흐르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래서 적극적으로 <laughs> 치료를 해야 되는데 본인의 자존심에 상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갱년기 치료를 받으면 남성 호르몬 레벨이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기의 생각, 의견, 이걸 보다 강하게 주장하고 열정적으로 행동하죠. 뛰어나가서. 그리고 사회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보다 주도적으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여성들 보면 얼마나 멋지게 보여요. 그리고 어려운 일을 마주치면은 노련하게 일을 처리하면서 청년 못지않게 건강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높아진다면은 청춘 못지않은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갱년기 치료에 있어서 치료는 결국은 남성 호르몬을 어떻게 보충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약으로 할 것인가, 주사제로 할 것인가, 아니면 피부에 붙여서 할 것인가, 근육층에 삽입을 할 것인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각 제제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나는 어떤 게 맞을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먹는 약, 사실은 먹는 약이 제일 중요하죠. 먹는 약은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잖아요. 본인 스스로도 처방만 받으면. 그래서 경구용 약물들이 모든 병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남성 호르몬에 있어서 경구용 치료제들이 제일 중요한 게 간에 나쁜 영향을 지켜요. 그래서 간 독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먹기에는 제한이 있는 거죠. 남성 갱년기가 잠깐 왔다 가는 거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평생 앞으로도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장기 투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초창기에 생겼던 메칠 테스토스테론이나 플록시테스테론 같은 경우는 지금은 쓰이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게 테스토스테론 undecanoate라는 상품명으로는 안디롤 테스토캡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간을 통해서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림프절을 통해서 흡수돼서 간 독성을 낮추고 하루 내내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게끔 해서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 많이 썼어요. 하지만 지금은 공급이 원활치가 않아요. 그래서 국내에 지금 이걸 드시고 있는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 기존에 생산되어 있는 것들 남은 것을 드시는 거지 생산되는 게 없어요. 실제로 지금 먹는 약은 저도 지금 처방을 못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가 이제 주사제예요. 그래서 지금 옛날 어르신분들은 많이 할 거예요. 대포 주사라 그래요. 대포. 큰 대자, 우리 그 싸는 큰 대포가 아니라 대포 주사라는 상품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테스토스테론 프로피오네이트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 개발된 건데 이걸 많이 맞았어요. 근데 이게 반감기가 19시간이에요. 그러니까 2, 3일마다 이걸 주사를 맞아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 대포 주사를 맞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 뒤에 나온 게 이제 테스토스테론 에스테르라고 에나스테론이에요. 에나스테론. 이게 이제 수입품이에요. 독일제.
그래서 이것은 2주에서 3주 간격으로 주사를 해요. 그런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요요 현상이 있어요. 맞을 때는 엄청 좋아요. 근데 며칠 지나면 쑥 가라앉으면 또 우울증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력, 성기능, 감정의 변화가 요동을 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걸 다들 맞냐? 이게 비용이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경우는 이걸 많이 써요. 근데 중요한 게 이 남성 호르몬 자체가, 주사제 자체가 워낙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이걸 열려면 주사 바늘이 커야 돼요. 그리고 이게 흡수되는데 며칠이 걸려요. 그래서 엉덩이에 불이 나요. 2, 3주마다 맞다 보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온 게 이 네비도라는 주사예요. 테스토스테론 undecanoate. 현재까지 개발된 주사제 중에서는 투여 간격이 제일 길어요. 3개월이에요. 3개월. 그래서 3개월에 한 번 맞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요 현상이 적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테디하게 유지가 돼요. 그전 것들은 쭉 올라왔다 빠지고 하니까 감정의 변화가 많은데, 그래서 요요 현상이 적기 때문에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남성 갱년기 치료는 지금은 주사요법이 대세다. 다른 걸 해주고 싶어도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피부 경유제를 많이 써요. 그래서 피부에서 흡수가 되면은 이제 간에서 파괴되는 현상들을 막고 생리적 변동하고 가장 유사한 장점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또 단점이 있어요. 붙이는 부위들이 있거든요. 등이랑. 그래서 계속 붙이다 보니까 피부 알레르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요즘은 생산되는 데가 없고 현재는 스프레이 형태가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이 피부 밑에 조직을 삽입을 하는 거죠. 하복부 지방층에다 삽입을 해요. 그래서 한번 삽입을 하면 이 기간이 4개월에서 6개월이에요.
근데 부작용이 나면은 결국은 또 제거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신중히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보충제는 총 4가지가 있어요. 하지만은 본인의 신체 상태, 호르몬 수치라든지 또 경제적인 상태, 우리가 또 여유가 없으면 비싸지 않은 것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 고려해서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테스토스테론 레벨을 과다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정상 범위에서 유지가 되게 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걸 치료를 하다 보면은 엄청 좋아지거든요. 성욕도 좋아지고 발기력도 좋아지고 강도도 좋아지고 아침에도 상큼하고 아랫배도 들어가고 허벅지라든지 이런 알통들도 생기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강하게 계속 치료를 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 부작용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리적인 범위 내에서 올 수 있도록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문제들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저보다 더 젊은 친구들이 발기가 안 된다고 와요. 근육도 엄청나고 그래요. 그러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이 친구들이 중요한 것은 남성 호르몬 치료에 부작용을 겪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요즘은 인터넷이나 이런 게 많이 발달이 돼 있어 가지고 몰래 이런 남성 호르몬 먹는 약이라든지 주사제를 많이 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이걸 맞는 거예요. 근데 과다한 용량을. 이거 맞을 때는 좋은데 나중에는 그 부작용이 생겨요. 남성 호르몬이 잘 생산되고 있는데 일시적으로 발기력이 좀 떨어졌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은 주사를 놔줬어요. 그러면 그 안에도 잘 생산되고 있는데 옆에서 더 들어와 발기가 잘 되겠죠. 그리고 오랫동안 되고 단단하겠죠. 근데 이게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이 됐어. 그러면 그 안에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내가 생산 안 해도 계속 들어오네? 그 안에서 일을 안 해요.
일을 안 하는 세포는 죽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반복되다 보면 콩알만게 줄어들어요. 쉽게 말하자면 고자가 되는 거예요. 고자가. 그래서 남성 호르몬 치료의 부작용이 그런 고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성 갱년기라는 이런 임상적인 증상과 함께 혈액 내에서 테스토스테론 레벨이 실제로 저하가 돼 있을 때만 치료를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정상으로 돌아오면은 치료를 끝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남성 호르몬 치료는 단기간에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검사를 정확하게 하고 끊어야 될 때 끊어야 돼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 치료가 갱년기에는 분명히 맞지만은 임상적인 증상으로 내가 성욕도 없고 발기력이 안 된다는 그런 말만 듣고 남성 호르몬 치료를 했다가는 진짜 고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비뇨기과 전문의에게 진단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고 원장이 그만 치료하시다 하면 치료를 끝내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